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서싱트요. 다시 한번 상장 직후 1차 lockup 이후에 강한 상장가 밑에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거래량 증가시키면서 바닥권에서 2차 lockup이 나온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재단에서 상장 직후 발표한 서싱트 코인의 next lockup 일정을 제가 아주 긴급하게 입수해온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일정까지 무조건 수익을 만드셔야 된다. 자, 다시 한번 어제 상장해준 신퓨처스 코인이 next lockup 일정이 언제였어요? 2025년 October 22, 10월 22, 바로 오늘이 lockup 일정이었어요. 1차 lockup. 상장한 지 하루 만에 1차 lockup이 진행되고 나니까 지금 어때요? 15%까지 강력한 상승 나오고 있다. 신퓨처스는 추가 상승 여력, 아직 물량을 재단이 털고 있는 만큼 신퓨처스 이렇게 lockup 일정대로 우리는 일정 매매를 통해 확정적인 수익 잡으실 수 있으니까 서싱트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여러분들도 서싱트 코인 재단 lockup 일정에 맞춰서 폭발적인 수익 챙겨갈 수 있으니까 지금 집중해서 무조건 돈 버는 스킬, 이 스킬을 배워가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죠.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우선 10만원이라는 금액부터 입금 처리해드려요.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시는 정보방까지 들어오게 된다 라고 하시면 제가 매달 500만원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나는 손실이 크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해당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돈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우선 받아가시고요. 지금부터 lockup으로 정확하게 수익을 내는 돈 버는 스킬을 알려드릴 거예요. 처음에 비트코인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의심했어요. 모르니까 사기 아닌지. 결국에 이 당시에 공부하고 배우신 분들은 억만장자가 됐어요. lockup도 지금부터 똑같아요. 모른다고 넘어갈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배워서 이 돈 버는 스킬로 폭발적인 수익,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금액을 한번 벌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서싱트 코인은 지금 신퓨처스랑 비슷해요. 상장 직후에 바로 1차 lockup을 빠르게 발표해주면서 강한 상승 랠리 나와줬어요. 근데 이후에는 상장가 밑에까지 물량을 떨어뜨렸는데 왜 떨어뜨렸다? 이제 2차 lockup 일정을 앞두고 있는 만큼 매집 구간을 다시 한번 가져갔다. 자, 신퓨처스도 어제 상장해주고 지금 최대 15%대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아직 추가 상승 남았어요. 매집 물량 안 끝났어요. 이게 왜 폭등이 나왔어요?
우리는 알 수 있었어요. 신퓨처스 어제 재단이 상장해주고 바로 발표해준 자료를 보면 2025년 October 22, 10월 22일이 바로 lockup 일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신퓨처스의 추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상장 직후 매수해줘도 수익을 벌어갈 수 있었다. 다시 한번 서싱트코인도 지금 lockup 일정을 앞둔 만큼 여러분들 돈 벌어 가셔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lockup이라고 하는 거 모르거나 잘못 알고 계세요. 코인의 lockup 물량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말 그대로 재단이에요. 그리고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게 lockup입니다. 왜? 너네들이 담합해서 가격을 급락시켰다가 바닥에서 다시 매수할 수 있으니까 너네들은 약속된 날짜와 약속된 물량만 던져야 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코인 사업을 해서 코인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시장에 팔아서 현금화를 시켜야 되는데 고가에 매도하겠어요? 저가에 매도하겠어요? 당연히 고가에 매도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 전까지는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 물량이 풀려야 되니까. 근데 공급량이 늘어나고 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가격이 떨어지죠. 라면이 10개 있으면 전 세계에 비싸잖아요. 누구나 사기 위해서. 근데 10만 개가 있으면 어때요? 어디서든 살 수 있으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것처럼 공급량이 늘어나면 주가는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서싱트코인의 lockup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공급량이 나오기 전에 정확하게 폭등을 잡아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은 이렇게 배당금처럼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모든 자료와 투자지원금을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저한테 돈이라고 문자를 해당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투자지원금 500만원, 그리고 lockup 일정에 대한 매수 타이밍 문자, 그리고 목표가인 매도인 lockup 일정을 전달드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날짜, 종목, 매수가 확인하셔서 세력들이 진입하는 자리, 바로 세력들이 진입하는 자리가 어디예요? 이 세력봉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녹색깔은 세력들의 매수세, 빨강색깔은 매도세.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들어오고 2차 파동 나오기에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 뜻은 뭐다? lockup 일정까지 상승 슈팅을 만들겠다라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진입 자리와 그리고 재단이 발표한 lockup 자리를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은 일정 매매를 통해 배당금처럼 확정적인 수익만 가져가시면 된다. 제가 공개해드린 날짜에 무조건 파셔야 돼요.
욕심부리면 공급량이 늘어나서 주가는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재단에 발표한 확정적인 기술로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항상 상장 직후 이렇게 서싱트 코인과 같은 신규 상장 코인들은 물량표를 발표해줘. 서싱트 코인의 lockup 물량 시장에는 거의 19%, 20%가량이 풀려 있고요. 80%가 앞으로 어때요? 물량이 풀린다. 그 뜻은 일정에 맞춰서 지속적으로 lockup까지 띄웠다가 떨어뜨렸다가 띄웠다가 떨어뜨렸다. 우리는 욕심 없이 이 구간만 먹자 이거라는 거예요. 약속된 날짜만 먹자. 그러기 때문에 이미 서싱트 코인의 홀더들을 제가 분석을 했더니 많은 분들이 매집량을 늘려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싱트 코인의 lockup 일정대로만 따라오시면 이렇게 신퓨처스 예견된 날이었잖아요. 다시 한번 서싱트 코인도 이제 lockup 일정이 며칠 안 남은 만큼 폭등 일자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따라만 들어오셔도 강력한 수익 잡아드리니까 지금 이렇게 next lockup 일정 서싱트 코인과 똑같은 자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100%, 200% 강력한 수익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배당금과 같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제가 매수급소 자리와 투자지원금 드립니다. 500만 원이 큰 돈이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돈은 아니요. 지금부터 이 500만 원으로 lockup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스킬을 배워가실 수 있는 거니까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돈 버는 스킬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